고대 페니키아의 땅 레바논으로 떠난 성지가 좋다. 페니키아 3대 도시 중 하나인 시돈. 6,000년의 오랜 역사만큼이나 잘 발달된 재래시장과 십자군 시대 때의 성채, 그리고 과거 상업의 중심지였던 시돈의 여관까지. 특별히 바울과 베드로가 만났다고 하는 전승의 기념교회를 찾아 더 의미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은 어떠했을지 지금 시작합니다.
자, 레바논의 항구 도시 시돈, 오늘날의 시돈의 모습. 자, 이제 시돈으로 들어가서 성지가 좋다. 고대 이 시돈은 두로와 시돈 하면서 많이 언급이 되고, 특히 예수님께서 바로 이곳 두로와 시돈을 이제 갈릴리로부터 오셔서 방문하시기도 했습니다. 네, 여러모로 레바논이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시돈의 재래시장입니다. 이 묵을 만한 숙소를 찾는데 정말 겨우 하나 찾았어요. 못 잡았더라면 베이루트까지 가서 자고 와야 했었을 터인데, 요렇게 자그마한 호텔을 잡았어요. 네, 감사하게 아주 시장 한가운데에 있는 2층에 있는 숙소를 잡았고, 다음에 시돈을 간다 하면 역시 이곳에 묵고 싶을 정도로 정감 있는 곳이었고요. 자, 두로의 이렇게 시장 모습, 현지의 경제를 반영하듯 정말 아주 토속적인, 그러면서 이 시돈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보면 대단했던 도시고, 자, 시돈이 항구 도시이면서 어촌이잖아요. 이곳에 와서 첫 식사. 예, 이곳은 이제 생선을 이렇게 키로로 사면 바로 튀겨주는 이러한 데가 맛있어요. 예. 정말 다양한 매일매일 잡아온 싱싱한 생선을 그날그날 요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대부분 다 기름에 튀기더라고요. 예. 오, 역시. <laughs> 바로 즉석에서 그냥 쿨하게 이러한 식으로 하는 아주 대표적인 집이에요. 그래서 예.
그냥 적당히 한 것 같아. 하나씩 하나씩 맛보려고 했고, 이렇게 생선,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새우 요리 해서, 요게 10불이니까 그런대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두로에서 시돈까지 시장 한 가운데에 정말 사도 바울과 같은 심정으로 오늘 하룻밤을 시돈에서 또 보냅니다. 시돈에서의 첫 식사 어때요?
아, 아주 푸짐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참, 현지의 정세가 불안하기 때문에 굉장히 쉽지 않은 여행이었지만 이렇게 이제 시돈의 첫 하루를 보내고 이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침에 본 시돈 항구의 모습, 십자군 성채가 있고 항구가 있고, 자, 이제 시장 한 통이니까 두로 아침에 일어나서 예전에는 이곳이 이제 시돈에 오고 가는 사람들이 묵었던 한이라고 하는 여관, 또 그러한 곳인데 로마 시대 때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건물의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 로만,
Roman, Roman, Lion.
Lion.
Yes, this Roman.
예, 정말 2000년을 거슬러 올라가는 시돈 재래시장의 건물의 역사입니다. 네, 로마 시대 때에 또 아랍 시대 때에 그리고 십자군 시대 때에 이어서 지금까지 이제 이렇게 이어 내려오는 아주 대표적인 가장 시돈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곳이 이 재래시장의 이 한입니다. 한. 굉장히 유명해요. 예, 이 현지에 오는 이 배낭 여행자들도 이곳에 둘러서 이제 역사를 보고, 또 특히 이곳은 아침에 현지인들에게도 이 차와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참, 예, 한때는 가장 왕성했던 장소였죠. 이야, 이 커피를 대려내는 <laughs> 정말 아주 이 사람들도 그러더라고. 최고의 바리스타라고. 네, 매일매일 수백 잔을 대려내는, 네, 가장 역사적인 곳에서 전통적인 진한 커피와 차를 마시죠. 함드렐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 여기. 아, 여기.
Hey, this.
말을 타고 와서 말을 묶어놓는 거였대요.
Taxi.
택시?
هون طبعا فلسطين لبنان، فلسطين لبنان.
예? 아, 그러니까 이 시돈이 북쪽으로는 시리아와 남쪽으로는 팔레스타인.
Yes. Yes.
하이파, 베이루트 버스.
Yes. عكا بيروت بس.
이야, 그런 때가 있었어요. 이 국경이 있기 전에는 이 팔레스타인 하이파에서 베이루트까지 오가는 버스가 섰다 가는 거예요.
Welcome.
How many years?
أكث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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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حاجة.
800 저거. 야, 이게 800년 된 십자군 시대 때의 건물이었어요.
تعال هون.
지금이 아침 7시인데 이제 첫 시작하면서 이제 차 한잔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곳 사람들을 절대 이스라엘이라고 안 불러요. 그냥 팔레스타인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레바논을 지나서 시리아로 오가던 해안 버스길이 바로 시돈 지납니다. 제가 이스라엘에서 30년대 보았던 그 버스 베이루트 하이파 800년 된 그 십자군 시대 때 건물이지만 사실은 건 십자군, 로마, 헬라, 심지어 다윗 시대 때에도 두로와 시돈에서 백향목을 예루살렘으로 보냈잖아요. 그렇죠. 시돈왕 엣바알의 딸이 이세벨이죠. 북이스라엘의 아합왕과 결혼했던. 코리아.
Japan.
كوريا كوريا.
Korea. Yeah.
자, 네, 이제 이곳에서 아주 따뜻한 역사를 돌아보고 <clears throat> 드디어
Yes, yes. Water, water.
아침 7시니까
본격 시돈 답사. 이제 막 그 시돈 시장의 가게 문을 열고 있어요. 아마 조금 몇 시간 지나면 아마 바글바글 해질 것 같아요. 어제 밤에 늦게 와서 못 찍었는데 엄청 붐비는. 저기 보세요. 항구가 보이죠? 네, 항구. 예, 역사의 흥망성쇠를 같이 했던
오,
후무스네.
아, 후무스 만드나 보다, 아침부터.
네, 아침은 한산합니다. 제일 먼저 부둣가로 한번 가고 있습니다. 그 역사적인 시돈을 이렇게 두로에 이어서 두 번째로 찾은 도시. 이야, 6,000년의 역사를 가진 시돈. 네, 먼저 아침 일찍 고깃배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깃배를 따라서 시돈이 사이다, 어부란 뜻이잖아요. 어부의 항. 굉장히 많은 고깃배가. 그래서 생선이 풍부했었어요. 세바케.
네, 그래도 오늘날에는 정말 어촌이고 고기잡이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수입원이 되었습니다. 대대적인 무역항이었던 곳의 오늘날의 모습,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어서 가보니까 그날 그날 잡은 고기를 경매하는 곳이었어요. 잡은 고기를 여기서 이제 경매하면서 바로 파는 모습이에요. 알았어요. Yes, yes, yes. Yes. 제가 보니까 지난밤에 먹었던 생선이 바로 이곳에서 얼마나 싱싱해요. 매일매일 아침장에서 각 식당들이 와서 그날 잡은 고기들을 사가서 이제 요리합니다. 참 그래도 많이 잡히고 있어요. 다양한 고기. 오, 이게 이뻐요, 고기가. What's the name? 레온. 오, 되게 이뻐요. 딱 먹기에. 자, 예, 많진 않지만 요것이 또 이게 얼마나 오래됐을까요? 여기에 저울추 half kilo, 킬로. 오, 무거워. 2킬로. 야, 그람. 아, 200 그램. 오, 재밌다. 오, 그러니까 아침에 여기 우리 생선 먹은 생선 보스. <laughs> 그냥 이렇게 매일매일 싱싱한 생선을 사다가 식당을 하니 잘 되지요.
يوم وصور أرشي.
예, 자기가 보고 사면 그날 장사를 한다 그럽니다. 아주 활발하게 새벽부터 우리 고양이도
It's 6,000 years old.
6,000.
All the cultures inside that. Romans, Assyrian, Babylonian, Egyptians, all the civilization.
오. 예, 현지인은 시돈을 사이다라고 부릅니다. 자, 활발한 시돈의 항구를 봤고요. 자, 드디어 이제 한번 본격 시돈 탐사에 나서는데 무엇보다도 가장 시돈에서 방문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성채입니다. 성경의 시돈을 현지 사람들은 사이다라고 부릅니다. 이 사이다는 히브리어로 이 어부를 뜻하는데 보면 6,000년의 삶의 현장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6,000년의 역사를 가진 시돈. 그러니까 고대의 이 페니키아의 두로, 시돈, 비블루스는 정말 고대의 3대 항구지요. 드디어 두로를 떠난 우리는 마침내 시돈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두로를 언급할 때에 꼭 언급되는 도시가 시돈, 그러니까 두로와 시돈, 바로 고대 페니키아, 즉 베니게의 3대 도시 중에 하나가 시돈이죠. 비블루스, 시돈, 두로. 십자군 시대 때의 아주 중요한 항구 도시고요. 이 시돈은 항구 도시뿐만 아니라 이 염료 산업으로 굉장히 견고하고 부자였던 도시입니다. 자, 보시죠. 지금 이렇게 조금 육지에서 떨어진 다리를 놓고 요새를 만들었어요. 안전하잖아요. 그리고 다시 이 뒤쪽을 보면 그 유명한 시돈의 오늘날의 모습인데, 이 시돈은 아주 역사가 오래된 만큼 재래시장이 그렇게 잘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요새를 한번 잠깐 보시죠. 네, 참, 이 십자군이 예루살렘에서 악고로, 그리고 두로로, 그 다음에 이 시돈까지. 이 시돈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견고한가를 보여주는 이 요새는 바닷가에서 몇백 미터 다리를 놓고 들어와서 이 안에, 그러니까 이 다리만 방어를 하면 굉장히 안전한 도시가 바로 요새죠. 안전한 요새가 바로 이 시돈 요새입니다. 보시죠. 이 십자군 시대 때의 pointed 아치의 이 모습, 이렇게 성으로 들어갑니다. 네, 정말 견고했던 십자군 시대 때 요새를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쨌든 시돈왕 엣 바알의 딸 이세벨이 또 북이스라엘의 아합왕과 결혼을 하면서 또 언급되었던 그 북이스라엘 땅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로마 시대 때의 기둥을 재활용해서 십자군 시대 때의 요새를 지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시돈의 가장 대표적인 유적지 요새를 보고 있고요. 마침 또 레바논 군인들도 이곳에 놀러 왔어요. 굉장히 친절한 레바논 군인들 기억납니다. 견고했고 그 안쪽에는 이렇게 요새가 형성이 되어 있고, 그렇죠. 십자군은 유럽에서 왔기 때문에 바다 쪽을 굉장히 견고하게, 내륙을 견고하게 요새화했고, 역시 레바논에서 우리 한국인의 인기는 여전합니다. <laughs> 네, 정말 이런 걸 보면 굉장히 긴장되는 땅에서 모처럼 아주 편안함을 느끼고요.
이렇게 이제 재구성한 거지만 이제 무기지요.
이 정말 대단했던 요새였었고, 이제 실제 무기는 없어졌지만 이렇게 무기를 공성태제 이렇게 쫙 해서, 이야, 그러니까 이 육지에서 조금 떨어진 이곳 이 요새야말로 가장 안전한 요새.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이 시돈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야, 정말 이렇게,
굉장히 또 강성했던 고대 페니키아의 나라이기도 하지요.
어우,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이제 강력한 요새를 유지했었고, 네, 아래층, 조금은 2층, 다시 3층을 또 이제 한번 올라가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요새니까 이 시돈을 지키는 전진기지인 셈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대에서부터 이렇게
육지에서 좀 한 100여 미터 떨어진 안쪽에 요새를 만들고 그렇게 안전을 확보한 다음에 지금 보시죠. 저쪽으로 인공의 항구를 만들어서 오는 모든 배를 이 안쪽으로 들이는 시설이 돼 있었습니다. 참 시돈 하면 그렇게 유명한 바로 시돈이 이곳이고, 이제 이게 이제 고대 역사 속의 시돈의 항구였다면 오늘날에는 저 안쪽에 다시 이렇게 거대한 부둣가를 만들어서 활발한 상업 활동을 하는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이 레바논에서 베이루트 다음으로 큰 도시 중에 하나가 바로 시돈 항구입니다.
네, 굉장히 인구도 많고요. 그렇지만 물론 레바논의 안정이 빨리 회복이 되고 많은 관광객과 경제가 살아나서 옛 레바논이 중동의 스위스와 또 파라다이스라고 했던 명성을 찾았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십자군 성채를 보고 다시 육지로 나와서 이곳에 이제 프렌즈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했던 칸이죠. 칸. 그러니까 이제 여관이면서도 많은 무역 거래가 있었던 역사적인 장소예요.
시돈에서
예, 프렌즈라고 하는
가장 큰 프란지 그 여관이죠, 여관. 지금은 이제 그 기능이 없지만 이 레바논, 특히 시돈을 찾는 유럽의 <clears throat> 또 이 레바논의 상인들이 이곳에 머물면서 거래를 하고 했던 상업의 중심지였습니다.
이제 아래층과 이 마당은 무역 거래소, 또 2층에는 여관이 있었죠.
이야,
아주 먼 거리를 온 상인들이 묵으면서 자신들의 물건 사고 파는 거래처이기도 하고요. 지금은 완전히 유적으로 이렇게 보존이 되어 있고, 한때 얼마나 이 아주 분주하게 왕성한 경제 활동이 무역거래가 있었던 곳이죠.
다 그냥 방 하나 있네요. 방 하나 이렇게.
이렇게 가게터지요.
그리고 뭐 여기에 이제 침대 같은 게 있었겠죠. 침대 있고 이렇게 쏠 수 있는 또 이렇게 창문이 있고. 예. 하긴요. 수백 년 전에 이렇게 상인들이 오가면서 그러니까 이런 건물 자체가 하나의 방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방. 이렇게 2층에는 이제 안전하게 사람이 사는 여관 이렇게 있고, 밑에는 수많은 가게가 있고, 또 이 뜰에서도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었겠죠.
오늘날에는 이곳에서 이제 문화 행사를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제 다시 관광객이 많이 오면서 좀 더 활기찬 곳이 되고, 예, 뮤렉스라고 하는 뿔고동 조각을 받고, 역시 두로 시돈하게 되면 해상 왕국의 이 백향목으로 만든 배가 유명하지요. 둘러보면 둘러볼수록 이곳에 이렇게 많은 역사를 지나갔던 시돈의 역사를 이렇게 보면서 굉장히 좀 많은 시간을 이곳에서 보냈습니다. 네, 또 차 한잔 나누면서 현지의 많은 정보를 좀 얻고요. 자, 이제 다시 이 좀 더 안쪽 재래시장으로 들어가면서 이제부터 볼 것이 사실 두로를 방문한, 이 시돈을 방문한 이것 때문이 아닌가 생각할 정도로 이곳 시돈에 이 바울과 베드로가 만났다고 하는 장소가 있어요.
시돈의 재래시장은 골목골목 그러면서 아기자기하고 이뻐요, 뭔가.
참 이 바닷가에 모래가 굳은 곳이 있고 바로 요곳인데요.
게다가 이렇게, 네, 그래도 경찰들이 안전하게 지켜주고.
요것이 이제 니콜라스 그릭 옥소도스 정교회죠. 예, 벨을 누르니까 열립니다. 오, 열렸지요.
됐다, 됐다.
자, 시돈에서 우리가 보는 바울의 베드로의 기념교회.
됐다. 오.
I will explain for everyone.
아, yes, yes, yes.
You're from Korea, the land of kimchi.
Yes, yes. <laughs> Thank you.
That according to the local tradition, Saint Peter and Saint Paul met in the underground room, which is located here.
Oh. 아, 예.
This is why they put the shrine of Saints Peter and Paul.
세상에 제대로 왔습니다. 굴. 여기 이제 2000년 전 이 아래층이 방이었다 그럽니다. 예, 바울과 베드로가 만난 역사적인 전승의 장소.
이제 베드로와 바울인데 사도행전 27장 3절에 보면 이튿날 시돈의 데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어 가는 길에 시돈에 둘렀다고 하는 이렇게 성경에 확실한 구절이 있고, 바로 이 구절을 의지해서 이렇게
이곳에서 사도 바울이 이 베드로를 만났다가 하는 그 전승이 지금 이곳 시돈 땅에 있고 그것을 기념한 장소. 그러니까 지금보다 로마 시대 때는 저 아래였으니까 바로 저 아래 방입니다. 이 방에서 바울이 베드로를 만났다가 하는 현장입니다. 와, 이 시돈에 이곳에도 베드로의 전승의 기념 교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참 값진 교회를 방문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바울과 베드로의 역사적인 시돈 재래시장 안에서 이렇게 정교회에서 그리스 정교회에서 봤고요. 교회 안쪽을 또 잠시 한번 들여다봅니다. 뭐 기념교회죠. 전형적인 그리스 정교회의 제단 모습 이렇게 있고, 정말 마침 이곳을 방문했던 가이드와 이 여행자를 통해서 이곳의 전승을 확실하게 들을 수 있었던 고마운 분들입니다. 자, 이렇게 시돈에서 바울과 베드로의 기념교회를 보게 되었고요. 역시 시돈이 좀 더 우리 교회와 가까이 느껴지는 곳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두로에 이어서 시돈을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어서 계속해서 시돈을 방문하며 성지가 좋다는 계속됩니다.